안녕하세요. 원터치 장기 단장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수 기마 대 후수 기마 대국이고요. 상대는 면상 같습니다. 자, 포가 이렇게 왔다 갔다 조금 진행을 하시네요. 자, 그러면 상진출. 자, 마도 진출해 볼까요? 자, 이쪽에서는 두 칸을 들어서게 되면요, 상대포가 이쪽 자리를 차지하기 때문에 자, 지금 상황에서는 한 칸만 움직이면 됩니다. 일단 상대가 장군을 했을 때 어떤 식의 대응을 하는지 먼저 유심히 보고요. 자, 면상인 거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자, 여기서는 자, 한 칸만 움직입니다. 자, 이렇게 나오셨는데 이제 올라가서 이쪽에 대한 타겟을 한번 조정해 보겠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거든요. 자, 그러면은 자, 요렇게 지금 상위에 의해서 졸이 걸리기 때문에 자, 이렇게 중앙으로 오게 되면은 상대 마가 이렇게 나올 길이 막혀버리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이 중앙에 있는 졸이 하나 희생이 된다는 겁니다. 왜냐하면은 이 상이 지금 나옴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나감으로 해서 중앙을 지키는 요소가 없어졌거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다시금 돌아갈 수 있다는 얘기고요. 자, 그러면은 초반에 이익을 벌써 가져가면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. 안쪽으로 모으게 되면은 밀어서 대비를 할 것 같고요. 자, 그럼 상이 지금 길게 떠서 마랑 살을 동시에 걸어 볼게요. 자, 지금은 때리게 되면은 글쎄요, 밀게 되었을 때 상이 있어서 먹지를 못한다는 건지, 자, 이거는 한번 밀어보고 상황을 조금 점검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당겨올 수가 없는 게 지금 이렇게 먹고 갈 수가 있다는 거고요. 자, 이거는 먹어도 크게 뭐 무방하다는 얘기 같은데, 자, 그러면은 우선은 상이 일단 뭐 정리를 하지 않으면은 일단은 먹었을 때 이쪽 졸이 걸린다라는 얘기네요. 당기면은 먹어버려. 일단 먹어보죠. 이게 먹는 게 선수 같습니다. 먹는다 하더라도 지금 빠져나오면서 살을 먼저 걸기 때문에 지금 먹어도 되고요.
자, 먹고 먹을 것 같아요. 자, 그럴 때 하나 여기를 살려주고 포가 넘어 장군 내려가고 상이 내려와서 뭔가 장군 칠 수 있는 자리가 없기 때문에 우선 이렇게 상대가 보강을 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포를 넘기면서 조를 달라 했을 때 대비가 살짝 궁금하긴 하거든요. 가면은 차가 올라오고 밀면 당기고 넘기면 장군수. 자, 여기가 조금 불안해지는 감이 있기 때문에 자, 여기서는 무리할 필요 없이 빠르게 내려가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자, 이 졸에 대한 부분인데 사실 자, 막아 나가면서 걸고 뭐 서로 교환이긴 한데요. 나중에 상대 상길이 열린다는 단점이 있긴 합니다. 일단은 그 부분을 노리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상이 뭐 빠지게 되면은 곁상을 해야 될 것 같고 잡으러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예, 뭐 이런 식의 수순인데 자, 잠깐만 좀 보죠. 지금은 이 차를 올려서 포를 조금 안착하는데 집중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. 제가 볼 때. 예, 지금 허용이 되면은 그렇게 좋은 결과 같지는 않습니다. 자, 올라가서 지금 포 안 넘기면요 자리 잡히니까 넘어가야 됩니다. 아, 이거는 크나큰 실수 같아요. 포가 지금 잡히게 되면은 밸런스가 완전 깨지거든요. 자, 이 뭐 지금 포 가지고 이 병을 치는 건요 솔직히 의미는 없습니다.
마가 나와서 뭐 포를 달라고 해도요, 이거 먹고 들어가는 수도 있어요. 자, 여기 지금 잘못 본 것 같은데, 자, 밸런스가 여기서 조금 깨지는 상황이 되면요, 한 번에 무너집니다. 그리고 이 포는 넘어가서 일단 차를 걸고 상대의 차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나오는 시간을 최대한 벌어준 다음에 먹어도 무방할 것 같아요. 네, 여기 뭐 먹고는 시간이 걸리거든요. 예, 장군 선수 했을 때 받으면 여기 포 잡으러 가면 여기 또 문제죠. 자, 일단은 장군. 자, 씌워서 포 달라. 자, 여기서 이제 아마도 뭐 기권이 나올 것 같은데, 먹는다면은 먹고 장군에서 장군 되면은 차가 죽습니다. 갔을 때 받으면요, 외통이라는 거고요. 그래서 함부로 이게 먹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됐는데 일단 손을 대버렸어요. 애초에 그냥 포만 손해를 보고 손절을 해야 되는 뭐 상이 되어야 되는데, 지금 마가 나와서 포를 달라, 뭐 이 정도가 지금 최선인 것 같아요. 그러면 일단은 상으로 말을 잡고 갈 것 같거든요. 아, 네, 다시 뭐 나오셨는데요. 자, 이거는 장군 치고, 어차피 이거는 시간 뭐 연장해봐야 생명 연장밖에 안 되거든요. 이거는 뭐 아무리 애써도 받으면 외통이고 내려가면 장군수에서 차를 잡고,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자, 이렇게 해서 마무리 되었고요. 자, 처음부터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면상을 구사를 하셨고요. 지금 이렇게 상이 나오면서 사실 올라가니까 이 병에 대해서, 이 졸에 대해서는 대비를 이렇게 가게 되면 상길이고요. 그렇다고 올라가자니 그냥 먹어버리면은 먹을 수가 없고요. 장군 때문에. 결국 선택은 마가 나와서 보강을 하는 식으로 좀 가는 편이 적절한 대응수가 아닌가 생각이 들거든요.
그러면은 마가 나올 수도 없어요. 포가 이 상을 치기 때문에. 그러면은 다른 뭐 포를 넘겨서 이쪽을 공략하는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, 단순하게 가운데로 가버리니까 졸이 희생되면서 장군 공짜가 된다는 거죠. 상이 가면서 4랑 교환이 되고, 자, 여기서는 그냥 먹고 이렇게 정리를 하게 되면요, 이렇게 대를 하고 장군은 안 돼요. 마가 다시 들어오니까. 이렇게 먹게 되면은 이때 뭐 조를 조금 살리기는 힘들겠죠. 이런 식으로 조금 가보는 쪽이 어떤가 생각이 들었습니다. 결국 여기 조를 살리게 되니까 칸에서 이제 기회가 생기는 거죠. 뭐 지금은 교환 상황이지만 올라가면 당겨서 이렇게 되면은 그래도 조금 후반 운영에 있어서 가능성이라도 있었는데, 자, 지금 차가 올라가서 뒤를 잡는 순간, 자, 올라갔을 때 지금 차가 이렇게 나오거나 아니면은 포를 지금 당장 넘겨야 되거든요. 이 앞장이 지금 당장은 안 되지만 포가 있는 상황에서 다른 걸 두게 되면은 이렇게 잡혀서 이 포를 살리기가 힘들다는 겁니다. 뭐 바꾸자 해도 이게 선수 걸리고 나서 뭐 이렇게 되거든요. 이렇게 뭐 받는다 하더라도 먹고 가기 때문에 사실 여기 부분이 정말 컸던 것 같고, 장군수, 자, 그리고 오른쪽 두 칸 하면서 이게 또 쉽게 먹게 포 하나 주고 결론을 지었어야 되는데 차가 또 명 막으면서 포랑 말을 동시에 거니까 지금 이렇게 넘어가셨는데 장군수가 되는 거죠. 받으면 외통입니다. 그래서 차가 내려가면은 그때 따라 내려가면서 장군수에서 좌측에 차를 먹고 좌측에 찾기를 확보하면서 장군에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